안녕하세요. 흑석동에서 꽃꽂이를 하는 이숙경입니다. 와! 네, 제가 직업이 이제 보석 디자이너다 보니까 약간 이제 차갑고 딱딱한 그런 금속만 그렇게 만지다가 이제 약간 꽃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연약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연약한 것들에 조금 매력을 느껴서 꽃꽂이를 좀 시작을 하게 됐는데, 꽃꽂이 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 되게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쭉 계속 취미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초심자들은 꽃꽂이를 그 폼을 사용을 해요. 오아시스라고 해서 폼을 사용을 하는데, 그게 이제 환경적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썩지도 않고 또 타지도 않고 그래서 되게 환경한테는 좀 유해한 물질이어서 제가 그거를 좀 하지 말고 조금 더 이제 수련을 하면서 침봉꽂이를 해야 되겠다. 이제 오아시스 쓰지 말고 그건 이제 계속 재활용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침봉꽂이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런 꽃꽂이를 할 때는 가지를 다 쳐가지고 그거에 맞게 좀 인위적으로 꽃꽂이를 하는데, 이제 동양 꽃꽂이 같은 경우는 그 모양 자체를 보고 그걸 보면서 거기에서 이제 어울리게끔 꽃꽂이를 하는 게 조금 더 재미가 있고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오아시스 말고 침봉꽂이를 주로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항상 이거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이제 사실은 이제 제가 이런 꽃꽂이를 해놓고 같이 즐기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큰데 다들 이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꽃 향기를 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좀 안타깝고 요즘은 약간 고민이기도 한데, 이제 꽃 중에서도 향기가 많이 나는 꽃이 있고 그냥 화려한데 향기는 많이 안 나는 꽃들이 있는데 그에 맞춰서 이제 좀 하고 있어요. 근데 조금 빨리 코로나가 어느 정도 종식이 돼서 마스크도 벗고 꽃 향기도 같이 맡으면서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조금만 이렇게 좀 힘만 줘도 이렇게 꺾이거든요. 원래 이제 손 힘이 세지니까 점점 그래서 꺾이는데 이거를 이제 조심스럽게 다뤄야 되는, 그렇게 좀 소중하게 다루는 그런 것들이 더 저한테는 뭔가 좀 새롭고 또 힐링이 되고, 그리고 어쨌든 생명을 다루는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저한테는 좀 의미가 있고, 그걸 하면서 제 마음가짐을 또 수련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의미로 저한테는 되게 도움이 되는 꽃꽂이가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